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강연을 맡게 된 청년 2단 안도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할 강연은 정기일기 강연으로 일기는 심신작용 처리건입니다. 네, 일단 제목은 잃어버린 그립톡이고요. 경계 상황은 이번 주 학사 장보기 당번이 나였다. 나는 이번에 새로 산 케이스를 끼고 그 케이스에 새로 산 그립톡을 붙이고 장을 보고 왔다. 그런데 장을 보고 오니 그립톡이 사라져 있었다. 바로 내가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면서 찾아봤지만 보이지 않았다. 새롭게 돈 주고 산 물건을 바로 잃어버리니 허탈했고 보통 접착력이 센 그립톡일 텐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떨어져서 내가 붙일 때 대충 붙인 것도 아니었을 텐데 원래 이 그립톡이 그 정도로 안 좋은 것이었나 원망심이 들었다. 온전함 챙기기는 원망심을 애써 외면하며 진정하고 마음을 챙겼다. 12에 생각하기는 이미 완전히 잃어버린 것에 대해 계속 생각해봤자 원망심만 더 들게 뻔하다. 내가 조심하지 않고 그립톡에 대해 잘 살펴보지 않은 나의 인과라고 깔끔하게 받아들이고 잃어버린 그립톡에 대한 착심을 떼버리고 다음번에는 더 조심하는 게 나을 것이다. 취사하기는 잃어버린 그립톡에 대해서는 더 이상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다음에는 더 조심하자고 다짐하며 다른 그립톡을 붙였다. 한결 마음이 편해진 것 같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일기 감정을 하겠습니다. 도영교가 심신작용 처리건을 썼는데요. 일기가 되게 간략하죠. 간략하면서도 내용 전달에 쉽게 받아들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잘한 것 같습니다. 마음을 챙기고 취사를 하고 마음이 편해졌다. 이렇게 대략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 중간에 원망심이 들었었죠. 네, 원망심을 돌렸다고 그랬어요? 애써 외면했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외부적인 그런 잘못이 왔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도영교는 애써 외면해서 그것을 놓으려고 애를 썼죠. 그래서 마음을 챙겼다 이렇게 했는데 대종사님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원망심이 나면?
원망심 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애써 외면하라고 하셨나요? 별것 아닌 것처럼 처리하라고 하셨나요? 돌려라. 어떻게? 은혜의 소중대를 발견해서, 예? 돌려라. 그리고 내가 잘못한 거 없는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돌아보라. 우리 도영교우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을 했나 봐. 내가 잘 붙였을 거다 분명히. 근데 그립톡이 접착이 약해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원망심이 들었다고 그랬죠. 그럴 수 있습니다. 원망심이 날 수 있죠. 근데 원망심을 그냥 눌러놓는 것이 아니고 해결을 하고 가야죠. 그래서 이 마음이, 원망심이 완전히 사라져서 그립톡 그때 만든 사람이 만든 회사를 원망하고 있는 마음이 지금은 없는가? 또 잃어버린다면 원망하지 않을까? 원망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아마 하지 않을까? 애써 눌러놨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됐죠. 그래서 해결하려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2회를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왜 일어났고 나는 여기서 할 수 있는 취사가 무엇인가. 그 사람, 그 회사가 그립톡을 잘 만들고 못 만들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선택을 해서 한 것이니까. 그 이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잘 붙이는 것과 잊어버리지 않도록 잘 간수하는 거죠. 그 외에는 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것은 하고 원망할 일이 있다면 그 은혜의 소종대를 발견해서 마음속에서 처리를 해내야 된다. 아마 이런 상황들이 여러분들 많이 겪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어떤 기준으로 원망심을 돌리고 취사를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정리가 되어야만 다른 비슷한 경계가 왔을 때 원망심이 아니라 편안한 마음으로 수용하고 또 내가 할 취사의 방향을 정할 수 있을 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깔끔한 일기 잘 들었고 여러분들도 이 마음 챙김하는데 이 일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